안녕하세요, 토끼정연오입니다. 오늘은 저의 그 매니저랑 같이 수학 익힘 숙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Homework. 숙제죠, 숙제. 자, 오늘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하냐.
음, 대체식 제공한대. 다른 걸로 제공한대. 우리 오늘 안 먹으면 어떡하지?
그러게. 그냥 어차피 도시락 싸면 되는 거 아니야?
뭐가 나올까? 도시락 싸달라고 해, 엄마한테.
알았어.
도넛, 주스, 바나나 이렇게 좀.
응. 근데 도시락 싸가면 되지 않아?
우리가 안 먹으니까.
응, 응. 지금부터 저의 매니저랑 같이 수학 익힘 숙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조금 제가 도와달라 하면 도와주세요.
음. 어디 여, 이쪽 해야 돼? 이쪽?
이, 오십사, 오십오 쪽.
이렇게.
응. 일단 여기, 여기 하면 됩니다. 여기. 두 직선이 만나서 이런 각이 직각인 곳을 찾아 음, 직, 뭐, 뭐뭐로 표시해보세요. 어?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서로 만나는 곳. 여기 또 만나는 곳이 어딨지? 오, 여기는 이렇게 만나. 더 이상 만나는 거 없어. 음, 칸이란 말을 서로 써놓으세요. 가와 나는 서로, 아, 몰라. 그냥 찍어. 자, 서로 수직인 변이 있는 도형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음, 그러면은 수직이 있는 곳을 모두 찾아 그냥 동그라미 표하는 거잖아요?
아, 아, 아.
왜, 왜, 왜?
팔이 갑자기 지났어.
괜찮아?
괜찮아요. 안 보여.
이거 표시까지 해야 되나? 표시까지 해야겠지? 그러면 삼각자를 이용하여, 오, 금방 푸는데 할머니?
응.
수직인 지선을 그려보세요. 어떻게 그리란 말이지? 설마. 아, 내 문자 소리. 이렇게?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사랑치기 놀이에서 서로 수직으로 알맞은 만든 두 선분을 세 쌍 찾아 그려보세요. 끝!
음, 벌써 다 했어?
어. My homework 끝이 났습니다. 혹시, 응.
세수를 먼저 하러 가요? 이따 할래.
혹시 매, 혹시 매니저님 얼굴 나와도 돼요?
네.
유튜브에?
왜요?
아, 소개해드리려고요.
<laughs> 어디 한번 예쁜가 보고 할래.
<laughs>
<laughs> 어, 어때요? 나와도 되겠어요?
어, 예쁜 게 아니라 멋있어요. 안경 쓰니까 더 멋있어. 응? 뭐지? 뭐가 떨어졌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토끼귀 어디 갔어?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